오늘 설교 본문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이십 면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신약성경 삼백이십 면. 찾으셨으면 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지난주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말을 할 때 무익하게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 하나님의 질서, 그의 은혜, 그의 의, 그의 영광, 우리가 이런 말들을 사용할 때는 무슨 말인지 알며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은 하나님의 본질과 존재가 무섭게, 놀랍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창조물과 나누어져서 하나님이 자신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 대해서 하나도 모르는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거룩입니다. 지난번에 배웠듯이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나타내시는 방법을 두 종류로 나눴는데, <clears throat> 첫째는 하나님 당신 말, 하나님 당신만 알고 계시고 사용하는 말씀으로 창조하신 모든 창조물, 즉 일반 계시로 당신의 성품을 나타내셨으며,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인간이 사용하는 언어를 사용해서 특별 계시, 즉 성경으로 하나님의 뜻과 마음과 성품과 어떻게 하나님의 일반 계시, 어떻게 모든 창조물을 해석해야 하는지 우리에게 이 둘 계시를 통해서 당신의 성품을 알려줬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일반 계시, 창조물들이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당신의 거룩한 성품을 나타낼 때 우리는 그것을 자연의 질서라고 하고, 하나님의 특별 계시, 성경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 당신의 도덕적인 성품이 나타날 때 이것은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성품이 하나님의 도덕적인 질서로 나타날 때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 자체가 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의 성품이 나타날 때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당신의 특별 계시는 이 하나님의 의가 정확하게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아는 것은 하나님의 도덕적인 질서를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하나님의 의를 알게 되는 것이며 당신의 질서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는 율법과 성령의 질서 파트 투로 이어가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율법에 대한 많은 오해가 풀어지게 바라며, 바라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질서에 참석할 수 있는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구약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빠지거나 하나님의 은혜가 빠지거나 성령이 빠진다고 오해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참 큰 오해입니다. 구약이나 신약은 성령님의 감동 없이는 기록될 수가 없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보면 모든 성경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모든 성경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됐다고 하나님이 바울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 감동이라는 헬라어의 원뜻은 하나님의 숨, 하나님께로부터 생명 주시는 영, 성령님을 가리키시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손으로 지으신 흙에 생명, 생기를 불어 넣으셨을 때 생명 없는 흙이 생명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이 그 똑같은 생기, 성령의 생기를 성경의 저자들에게 불어서 생명 없는 글씨가 생명이 있는 생명의 말씀이 됐다는 말씀입니다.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모든 성경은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기록했을 때 구약만 완성이 되어 있을 때라서 구약의 말씀 창세기부터 말라기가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됐다는 것이며 구약 말씀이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자, 사도 바울이 이 말씀에 율법도 포함했을까요? 하지 않았을까요?
Good. <laughs> 당연히 포함했죠. 당연히. 그리고 혹시라도 우리가 오해를 했을까봐 하나님이 똑같은 내용을 베드로 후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며 성령의 감동으로 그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겁니다. 베드로도 이 말씀을 기록했을 당시 구약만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구약 말씀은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받은 자들이 성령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율법은 누구의 감동으로 기록되었으며 누구의 뜻으로 낸 것인가요? 정확하게 하나님이지만 정확하게 성령님, 성령님의 감동으로 된 거고 성령님이 낸 것인가, 낸 것인가, 낸 것인 거라고 베드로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 율법의 질서입니다. 율법은 성경 모든 말씀 같이 성령님의 뜻으로 낸 것이며 성령님의 뜻을 전하는 것이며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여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율법의 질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말씀을 다시 정리한다면 율법은 성령님의 뜻을 전하며 성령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는 선한 것이며 크리스찬들에게 유익하게 하나님이 율법을 계명하신 것입니다. 성령님의 뜻이 무엇이며 당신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요한 일서 오 장 육 절 보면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물로만 아니라 물과 피로 임하셨다. 즉 성자가 인간의 영과 몸을 입으셨고 태어나셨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십일 절 십이 절 보면 부활로 예수님이 영생이 있다는 것을 성령님이 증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 오 장 십 절 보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 King James Version 보면 The Witness라는 정관사가 있습니다. 그냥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정관사 The Witness, 곧 증인, 곧 성령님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안에 예수님 대한 증인이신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거하시는 자들이 예수님 대한 증거를 믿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성령님이 거하시는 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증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증인이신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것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일과 존재를 증거하시는 증인. 그렇다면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율법은 성령님의 뜻과 그가 하시는 일을 나타나는데, 성령님이 예수님의 인격체와 일을 증거하신다면 율법은 무엇을 할까요? 예수님의 인격체와 일을 증거하십니다. 똑같이 성령님 뜻대로. 히브리서 칠 장 십육 절 십칠 절 보면 예수님의, 예수님의 제사장에 대한 근원을 말씀하시는데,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증언하기를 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구약 말씀 시편 백십 편 사 절을 가리키면서 하나님의 구약의 말씀이 예수님을 증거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 전서 일 장 십 절 십일 절 보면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그리스도의 영은 누구를 말하는 것이죠? 성령님. 네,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이 예수님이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했다고 하시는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예수님의 고난과 영광이 어디서 증거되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성령님의 감동으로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핀 구약 말씀입니다. 구약 선지자들이 글을 쓰기 전에는 모세가 쓴 글밖에 없었어요. 왜냐면은 선지자들이 쓰는 중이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율법밖에 없었어요. 베드로가 가리킨 구약 말씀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기록한 율법을 가리키시는 것입니다. 율법에서는 예수님이 당하실 고난에 대해서는 번제물의 태움을 통해서 표현했으며, 예수님의 영광 대해서는 하나님의 불로서 그 제물의 육신이 태워져서 연기로 변해 하나님이 그 향을 냄새 맡을 수 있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같이 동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코, 하나님의 얼굴 앞에 설 수 있는 부활의 몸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님 자체가 생명의 영이기 때문에 생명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있어야지 줄 수 있고 없으면 줄 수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 절 십일 절 보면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다시 말하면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누구든지 성령이 그 안에 거하시면 성령이 그에게 생명 주시겠다고, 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율법 안에서는 생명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신명기 삼십 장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의 이 세대, 광야 세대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 꼭 하나님이 가르치신 율법대로 살아야 한다라고 하며 십구 절 보니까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생명을 택하고 율법대로 사는 것이 생명을 택하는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삼 절 보면 내가 주의 법도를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라고 하는 원뜻은 여러 영어 성경의, 성경들의 표현이 더 정확하게 됐는데, 주님은 하나님의 율법 갖고 율법 통해서 나를 살게 하심이다 라는 말입니다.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율법도 성령님이 거하시는 자에게 생명 주시는 것처럼 율법도 사람 안에 거하면 하나님이 그 율법의 상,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들었던 율법은 생명이 없다고 들었든지 은혜의 반대로 들었든지 성령님의 일의 반대라고 들었는데 이것은 큰 오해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율법적이다, 저것은 율법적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 성경에 있는 율법의 개념이 아닌 좀 엉뚱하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율법 안에 생명이 있다면 왜 성경은 율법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지 못한다고 하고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야 합니까? 성경에는 율법이 잘못돼서 아니면 부족해서 우리에게 생명 못 준다, 이런 말은 성경 자체에 없습니다. 찾아보세요. 로마서 칠 장 십이 절 보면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리고 십사 절 보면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영적이라는 말입니다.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로마서 칠 장과 팔 장 쭉 보면 우리의 죄 때문에 율법이 우리의 적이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한 계명을 하셨는데 우리의 죄가 그 계명을 어기는 일을 즐겁게 하기 때문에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보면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셔 함이라. 하나님의 계명이 우리 안에 거해야 우리에게 생명이 되는데 우리 죄가 하나님의 계명을 우리 안에 거하지 못하게 계속 어기게 하며 어기는 것을 즐겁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약에 있는 모든 말씀은 부분적이라서 하나님의 구약 대한 질서는, 그의 뜻은 하나님의 부분적이지 않는 완성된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하게 복음이라는 계명과 그 복음의 순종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서 율법에 있는 생명은 부분적이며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은 완성된 영원한 생명입니다. 성령이 예수님을 증거한 것 같이, 그리고 예수님 안에 있는 영생, 완성된 생명을 바라보며 성령이 오실 예수님을 율법을 통해서 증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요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사십, 삼십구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구약에서, 율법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율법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도덕적인 질서만 하나님의 쪽에서만 전하시는 것이지 죄인 쪽에서는 하나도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죄 때문에 복이고 생명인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데 죄, 죄인의 죄 문, 죄인의 죄의 문제를 해결 못하면은 죄인은 하나님의 거룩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 제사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며 하나님을 전적으로 순종할 상으로 받을 것이 생명인데, 한 죄인만 아니라 여러 죄인들 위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 있는 제사장이 필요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율법은 성령님의 감동, 선지자들에게 임하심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성령님이 거하지 않는 자는 율법 지킬 수 없는 것입니다. 구약 저자들은 이 성령의 거하심의 맛을 보며 새로운 언약이 필요하구나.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영구적으로 있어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거구나를 깨달아서 다윗같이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의 고백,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라고 기록하며 백십구 편 사십삼 절의 저자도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 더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바랐음이니이다 라고 기록했습니다.
성령이 항상 함께 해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행할 수 있지, 사울같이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 죄를 따라 살 수밖에 없는다는 것을 깨달으며 모든 구약의 저자들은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며 이 죄의 문제 해결과 영원히 떠나지 않는 성령님의 영구적인 거하심을 새로운 언약에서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예수님이 다 완벽하게 지키셨기 때문에 율법 지킨 상급을 예수님이 갖고 계시고, 또한 예수님은 성자시기 때문에 여러 죄인의 생명보다 그의 생명이 한이 없는 값이 있으시고, 또한 예수님은 인간이셔서 하나님이 우리 대한 심판을 우리 대신 받을 수 있고, 부활한 제사장이기 때문에 하나님 쪽도 만족하며 우리 쪽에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며 성령까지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 있게, 그리고 지키는 것 대해서 즐거움 있게, 행복이 있게 성령님이 항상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율법의 글씨만 아니라 율법의 영, 예수님 통해서 성령의 뜻으로 된 율법, 그리스도의 법을 지키는 것을 즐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완벽한, 완벽한 율법은 훔치지 말라고 하는데 그 법이 완성된 그리스도의 법, 즉 생명의 성령의 법은 율법의 질서를 완성시켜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훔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뿐더러 플러스 내 손으로 정직하게 일을 해서 남을 줄 수 있는 계명으로 fulfill, 완성하셨습니다. 선한 율법에서 육신의 할례를 받으라고 하는데 예수님의 법은 육신의 할례가 아닌 마음의 할례와 영적인 할례, 세례를 받으라고 했습니다. 거룩한 율법에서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않으면 죽어야 하지만 그 법이 완성된 그리스도의 법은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죽었기 때문에 우리는 죽지는 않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주일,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거룩하게 지키며 일의 문을 닫고 예배드리고 전도하든지 성도들과 교제하든지 가족과 시간 보내든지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내는 날로 지내는 것이 나에게 손해를 느끼는 것이 아니라 나의 즐거움, 하나님이 우리가 육 일 동안 하는 선한 일에서 쉬면서 그 천국의 모습, 천국에서 우리가 이렇게 지낼 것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 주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질서를 알아야 나타낼 수 있지, 하나님의 질서를 모르면 나타낼 수 있을까요? 또는 율법과 성령의 질서에 대한 오해가 있으면 어떻게 그 질서를 나타낼 수 있습니까? 일단은 이 토픽 대해서 알고 이해할 수 있어야 알고 이해하는 만큼 하나님의 질서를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서대로 살아야 남의 눈치 따라 신앙생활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그것이 자유스럽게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들은 이미 성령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그의 율법이 완성된 그리스도의 법을 지키시며 그 말씀을 지키시는 그것 대해서 즐거움과 행복을 누리는 정말 성령 충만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대로 예수님과 함께 행하시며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웬 은혜며 웬 긍휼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이 하시는 일을 너무 모르고 오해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이나 복음은 성령의 도움 없이는 즐거워하지도 못하며 순종하지도 못하고 지킬 수도 없고 자유도 누릴 수도 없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서 예수님의 계명을 즐거워하며 지키며 참 자유를 누림으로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과 질서를 나타내는 우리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